이번 달 말부터 신축 아파트 청약제도가 대폭 변경될 예정입니다. 관련 내용이 담긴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개정안이 삼월 이십오일부터 시행되며 한국부동산원이 삼월 이십이일까지 청약홈 시스템 개편을 진행 중입니다. 개편되는 청약제도는 결혼과 출산장려 등을 주요 목표로 하고 있고 자녀를 출산하거나 결혼한 세대의 당첨 확률이 대폭 올라갈 전망입니다. 개정안은 첫 번째로 부부간 중복 청약 당첨을 허용합니다. 현재는 당첨자 발표일이 같은 곳에 중복 청약이 불가능하지만 앞으로는 중복 청약도 가능하고 먼저 신청한 사람은 최종 당첨으로 인정합니다. 또 생애 최초와 신특은 배우자가 결혼 전 주택을 소유했거나 당첨 이력이 있으면 불가능했지만 앞으로는 결혼 전 이력 등은 배제하고 청약 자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신생아 특공도 청약 전략 방향성 등을 크게 바꿀 전망입니다. 민영 분양 신특과 생초 특공에서 신생아 가구에 이십 퍼센트 물량을 우선 공급하며 공공분양 뉴홈은 유형별로 최대 삼십오 퍼센트를 신생아 가구에 배정합니다. 부부가 모두 청약 통장이 있는 분들은 배우자 통장 점수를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청약 통장 가입 기간 최대 십칠 점 한도 내에서 배우자 점수를 최대 삼 점까지 더할 수 있습니다. 다자녀 특공 대상이 미성년 자녀 세 명 이상에서 두 명 이상으로 조정되며 자녀 수에는 임신 중인 태아도 인정받고 청약할 수 있습니다. 삼월 한 달간 모집 공고 발표가 중단되면서 사월 이후 분양은 대폭 늘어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알일일사 자료 등에서 사월과 오월 신규 분양이 오만 세대 이상 예정됐고 작년 같은 기간 대비 약 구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습니다. 한 부동산 시장 전문가는 앞으로 분상제 등 인기단지 쏠림 현상이 심해질 수 있다며 반대로 매력이 없는 단지는 양극화로 수요자들이 더 철저하게 외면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다만 부부 중복 청약이 허용되는 등 청약시장의 관심은 다소 높아질 것으로 봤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